파일에 새 파일, 파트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지금 그릴 요 도면은, 음, 우측면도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하나 그려줍니다. 어, 그 다음에 치수, 가로 치수는 얼마냐면, 음, 삼십이, 그 다음에 높이는 육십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려줘야겠네요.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 원의 직경은, 음, 원의 직경이 얼마냐? 십오네요. 그 다음에 높이는 바닥에서부터 사십일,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수직선을 기준으로 해서 십구 밀리미터 이렇게 이제 형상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필렛 가셔가지고 알 육 점 오 이렇게 모서리에 라운드 형상을 줍니다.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확인, 스케치 종료. 그 다음에 돌출, 얘도 양방향 중간 평면으로 해서 양방향 돌출시켜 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 두께는 삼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일 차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다시 커팅 개념이에요. 어, 우선 첫 번째 요 윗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사각형 하나 그려줍니다. 어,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폭이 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원점 기준으로 해서 십칠 나누기 이 치수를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칠 점 오 치수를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까지 우선 사각형을 그려주시면 되겠고, 직사각형. 그 다음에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컷. 가공 깊이는 얼마냐면, 음, 칠 점 오. 음, 칠 점 오니까 육십 마이너스 칠 점 오. 두께가 칠 점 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일 차 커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안에를 따낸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커팅은, 음, 여기 바닥면 스케치 잡고, 어, 직선홈을 그려줘야 돼. 직선홈. 이렇게 직선홈을 하나 그려주시고, 요 점과 요 수직선이, 잠깐만요. 이 점과 점을 찍고 수직을 잡아주시겠고, 그 다음에 요 모서리, 모서리와 이 원의 중심점의 거리가 칠 점 오, 그 다음에 요 알이 삼, 이렇게 이제 형상을 그려주고요. 얘는 여기까지만 그려주시면 돼요. 다른 건 없고. 그 다음에 스케치 종료, 돌출 컷, 돌출 컷을, 어, 돌출 컷. 그래서 방향 확인하시고 뭐 관통으로 해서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또 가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모따기까지 할까요? 필렛 밑에 있는 모따기 들어가서 씨 일 넣어주시고 여기 모따기 들어갑니다. 면을 찍지 마시고요. 모서리만 찍으셔야 돼요. 그러면 모따기까지 끝내놓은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안쪽에 이 면 찍고, 자, 여기 이제, 어, 원을 하나 그리셔야 돼요. 이렇게 원을. 그래서 이 원의 중심점은 여기 중간점이 딱 일치가 되게끔 하시면 되겠고, 직경값은 십사. 그래서 파이 십사를 넣어주시고 스케치 종료. 얘도 마찬가지 돌출 컷, 관통이 되겠습니다. 돌출 컷, 관통.
음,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여기 안쪽에 또 원, 또 스케치를 잡아주고, 이번 돌출시켜줘. 돌출, 돌출 원을 하나 그려주셔야 되겠고, 마찬가지 원점과 이 점은 수직. 그 다음에 파이가 몇 파이냐면 여기는 십이 파이. 그 다음 높이는 사십일 밀리미터 바닥에서부터. 음, 이렇게 하고요. 얘는 돌출되는 거리가 이 밀리미터네요. 그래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이 밀리미터만큼 튀어나오게 합니다. 이렇게. 그럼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라운드 형상은요, 필렛 주는 거예요. 여기를 뭐 모델링을 만들어 주는 건 아니고, 여기에 필렛만 주면 자유롭게 이렇게 형, 그러니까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모델링 형상이 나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근데 이제 필렛 주기 전에, 필렛 주기 전에, 어, 여기를 먼저, 자, 필렛은 나중에 줘야겠네요. 필렛은 나중에 주고 숨기겠습니다. 립, 그러니까 보강대를 먼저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보강대 같은 경우에는 작업 평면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가운데, 어, 우측면, 요 원의 중심점과 일치하는 우측면을 스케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와이어프레임으로 해서 보는 방향, 어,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 일치가 되면 되겠고, 요 점과 요 점이 일치. 응? 밑에는 일치가 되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요 점이 일치되면 안 돼. 얘는 요 점과 수, 음, 그러니까 요 점과 요 수평선 일치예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거리값을 십 밀리미터 주시면 되겠고, 음, 다 됐죠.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아, 근데 여기 때문에 아마 보강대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작업을, 잠깐만, 요거는 한번 해볼게요. 제가 보기엔 여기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보강대 눌러주고, 이 선을 클릭해주고, 그 다음에 양쪽 방향이고요. 두께는 오 밀리미터, 그 다음 뒤집기 눌러가지고 방향을 뒤집어 주시는데, 이때 확인 버튼 눌러가지고 생성이, 어, 아, 다행히 되네요. 이게 가끔 이렇게 R 형상이면 생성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건 생성이 됩니다. 다행히도. 이렇게 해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리브까지 만들어 주고요. 그 상태에서 알 일, 어, 알 일로 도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가 알 일이고, 여기도 여기, 여기도 알 일이, 여기도 알 일. 그리고 이쪽에 요 모서리도 알 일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도 알 일, 여기도 알 일, 여기도 알 일, 이렇게 해서 알 일이 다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음, 다 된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구멍만 뚫어주면 되겠네요. 구멍 뚫는 거야 뭐 어렵지 않죠. 스케치 잡아주시고 원 그려주고 이 원과 이 원은 동심, 그리고 마지막 치수기 몇 파이냐면 칠 파이 이렇게 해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어, 도출 컷으로 관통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다 된 거고요. 어, 한번 쭉 훑어보고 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면은 이제 마무리 지시면 되겠네요. 근데 보니까 여기도 알 일이 들어가네 지금. 여기도 알 일이 들어가요 지금. 알 일. 이렇게 알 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바닥면도 알 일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들어가는 건 없는데, 제가 눈을 얘기하지만 구멍은 못 따게 해주라고 했죠. 못 따게 영 점 오 정도 해서 구멍 뚫린 부분 다 못 따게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 구멍이 뚫렸다는 거는 이 안으로, 어, 어떤 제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조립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조립되는 부분은 다 구멍을 뚫어서 간섭에 안 받게끔 해주시고요. 음, 다 됐으면은 이제 색깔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어, 모델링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